자, 겐지가 치료 요청할 때 자신을 치유한대요. 제가 한번 치유를 해볼게요.
끝발로에 도착합니다.
겐지라고. 자, 이제 힐러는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힐러는 필요 없습니다. 제가 힐러입니다. 자, 겐지 치유를 요청하면은 피가 찬다고 했거든요. 피 차는지 좀 볼게요. 자, 가봅시다.
점령하십시오.
자, 일단 한 대를 맞아봐야 되는데. 아, 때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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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칠십. 오, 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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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 야, 이거 좋다. 이러면 좋다. 어, 야, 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. 어, 이거 죽지. 어, 오, 야, 매트릭스 캐니까 데미지가 다른데? 자, 치유. 좋아. 저는 절대 안 죽습니다. 때려보세요. 저 안 죽어요. 때려보세요, 때려보세요. 안 죽어요, 저. 안 죽어, 안 죽어. 내가 죽겠냐. 피 채워줘, 빨리. 빨리 피 채워줘. 피 채워줘. 그렇지. 빨리, 빨리, 빨리. 뒤에. 어어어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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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, 치유, 치유. 그치, 그치, 그치. 잡아, 잡아, 잡아. 어어. 아! 아! 자, 이제 용검 갈 때 용검을 써야 되는데 일단 X를 누르면 이렇게 피가 차죠? 자, shift 빠졌고 그러면은 잡고 피 채우고 잡고 잡고 잡고. 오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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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 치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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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 치유 눌러 치유 눌러 치유 눌러.
반짝반짝한 벽을 세워볼게요.
야, 거점 밟아야 돼. 거점 얘들아, 거점.
일 라운드 패배.
개구대기네. <laughs> 구독은 눌렀지?
점수.